네, 계속해서 경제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 경제가 빠른 백신 보급과 대규모 추가 부양에 힘입어 지난 일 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 증가율이 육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를 제외하면 이천삼 년 삼 분기 이후 최대폭 성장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올해 들어 지난 일 분기에는 조 바이든 행정부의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 추가 부양 패키지 집행과 코로나 십구 백신의 광범위한 보급, 또 이에 따른 각종 경제활동 제한 완화가 성장 동력을 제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미국인들에게 직접 지급된 천사백 달러의 대국민 재난지원금과 대유행 동안 여행과 외식을 삼간 덕분에 늘어난 가계 저축 역시 맞물려 최근 보복 소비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컨퍼런스 보드가 발표한 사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십사 개월 이래 최고치를 찍었다는 점 등을 언급하면서 소비자 주도 경기 반등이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컨설팅 회사 알에스엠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조지프 브루셀라는 월스트리트저널에 미국 경제는 틀림없이 회복 초기 단계라며 더욱 강한 팽창으로 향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네, 이러한 미국의 경제 회복 속도는 경쟁국들을 포함한 전 세계 각국에 비해 가장 빠른 속도라는 로이터 통신의 보도도 이어졌는데요. 다만 대유행 초기 일자리를 잃었던 미국인 이천만 명 가운데 여전히 팔백만 명 이상이 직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고 부분별로는 불균등한 회복 양상을 보이고 있어 미국 내 경제가 완전히 정상 궤도에 올라섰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